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저희들을 주의 사역자로 삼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참으로 모인 주의 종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고 또 묵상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아버지께 축복해 주셔서 아버지, 이 말씀의 부재의 시대에 진정한 말씀의 종이 되게 하시고 또 겸손한 종이 되게 하시며 이 발견한 귀한 말씀들을, 생명의 말씀들을 우리의 양들에게 잘 먹이는 목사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저희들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가 임해야 하겠습니다. 주의 성령 보내주셔서 말씀을 잘 깨닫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힘을 얻고 주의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서술 후 질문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술 후 질문이 뭘까? 서술 후 질문형으로 묵상하는 방법이란 단순 질문, 전체 질문과는 달리 어떤 사실을 체계 또는 논리적으로 서술한 후 마지막으로 질문을 던져 묵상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 뭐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제목이 우리 목사님이라고 할 때 서술 후 질문은, 질문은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정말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신다. 우리 목사님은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하신다. 우리 목사님은 성도들 심방하기를 좋아하신다. 우리 목사님은 모든 성도 이름을 다 아신다. 우리 목사님은 기도할 때마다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여기 질문 던집니다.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그 이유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쭉 어떤 것을 나열한 후에 마지막으로 질문을 던져서 결론을 유출해내는 이런 것을 우리는 서술 후 질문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서술 후 질문, 서술 후 질문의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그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 읽어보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원이 사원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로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이제 본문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 유력한 사람이 있었다. 그리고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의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아, 좋은 집안이네요. 기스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 이름은 사울인데 준수한 소년이라 잘생겼네요. 얼마 정도 잘생겼는가 하니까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고, 또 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키가 어깨보다 더 컸다는 거예요. 네, 이게 암나귀를 잃어버렸어요. 그럴 때 가서 너 찾아오느라 하고 갔는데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찾아보고 사알림 땅으로 갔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돌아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그들이 숩 땅에 이르렀다. 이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요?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약 백오십 킬로미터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이 사울 보세요. 우리 돌아가자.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암낙의 생각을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이 부모의 마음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에요. 그때 사환이 얘기합니다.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존경받는 사람인데 우리가 어, 말하는 것은 다 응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 가자. 그러면 그가 우리 길을 지켜줄까 하나이다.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어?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저 갈 수 없다는 거죠. 뭔가를 드려야지. 그때 사환이 말하기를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그렇게 됐습니다. 자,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와, 우리는 지금까지 사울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은 생각을 가졌어요. 그런데 본문은 전혀 다릅니다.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구나. 정말 세상의 자격을 모두 갖춘 사람이구나. 이걸 발견하게 된단 말이죠. 자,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서술합니다. 세상적으로는 완벽한 자격을 갖춘 그런 사울입니다. 유력한 사람은 influential and rich man, 부자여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다. 아주 뼈대 있는 집안입니다. 인물이 특출합니다. 출중한 키입니다. 성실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효자입니다. 자, 기본의 예절을 갖춘 그런 사람입니다. 아랫사람의 말에도 귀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사울은 세상적인 측면에서 볼 때 그는 완벽한 자격을 소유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에게 결정적인 부족함이 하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이게 바로 서술 후 던지는 질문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한번 찾아보십시다. 자, 그런데요, 그의 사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사환은 알아요. 그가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아요. 그리고 말한 것은 다 응하는데 그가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이 사환은요, 즉시 찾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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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자, 아, 이제 이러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자는 거죠. 오늘 사울은 모든 것을 자기가 해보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사환이 또 그럽니다. 내 손에 은 한 세겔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 이것을 우연히 그저 주머니에 있었겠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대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울은 세상적 자격은 완벽할지 몰라도 영적 자격은 일도 갖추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관찰해 보면, 아, 하나님은 세상적 자격을 갖춘 그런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영적인 자격을 먼저 보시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 장 다음에 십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막 사람을 만나게 하셔요. 그런데 바로 선지자 무리를 만나게 하셔요. 그들에게서 성령 충만함을 배우게 되는 거죠. 왜? 사울은요, 세상적인 자격을 완전히 갖추었어도 영적인 자격이란 갖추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이 어떻게 지도자가 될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서술 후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쭉 있는 대로 나열해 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결정적인 어떤 질문을 하나 탁 던지는 거, 이것을 우리는 서술 후 질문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에 적용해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스펙, 스펙 합니다. 세상의 스펙 갖추지 못해서 안달을 합니다. 대지를 만들어 볼게요. 사람들은 세상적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는 자격은 인간의 것과는 다르다. 하나님은 세사, 세상적 자격이 아닌 영적인 자격을 갖추었는지를 먼저 보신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속적 자격보다는 영적인 자격에 우선권을 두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정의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사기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서술 후 질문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죠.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어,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천칠백 세겔이요, 그 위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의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한번 관찰해 보십시다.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기드온이요, 전쟁에서 큰 승리를 이기고 나, 난 다음에 너에게 요청할 일이 있는데 그, 그 금귀고리를 다 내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 내놨어요. 그런데 어마어마한 거죠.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에봇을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다고 그랬어요. 어? 이상하네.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게 섬겼다고 그랬어요. 그것이 올무가 됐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자기 집에 거주했는데 아내가 많다? 칠십 명이나 된다? 첩도 있었다? <laughs> 뭐, 뭔가 이상합니다. 이게 너무너무 이상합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바로 앞에 등장했던 드보라와 바락처럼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해야 되는데 찬양도 하지 않아요? 거룩한 제사장을 위한 에봇을 만들겠다고요? 자기의 성읍 에브라에 두겠다고요? 어라, 에브라와 실로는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인데요. 그러면 실로에 두어야 되는데 왜 에브라에 두었을까요? 백성들을 실로까지 보내고 싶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 기자는 이것을 빌미로 음란하게 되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이방 종교는요 반드시 음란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의 행동이 이방 종교화 되었다는 것이죠. 어? 이것이 올무가 되었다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네요. 상당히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말은 왕이 되지 않, 않겠다고 했는데 마음은 왕이 돼 있네요. 그래서 미디안 왕들이 신분을 나타내기 위해 자신들이 타던 낙타목에 걸었던 초승달 모양의 장식, 뭐 미디안 왕들이단 말이죠. 왕들. 이걸 달라고 그랬어요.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주색 옷하고 낙타목에 달렸던 사슬도 가졌다. 야, 이 사실은 왕이네요. 그리고 자신이 왕처럼 많은 아내와 자손을 거느리고 있었어요. 그는 이미 왕이었어요. 왕으로 행사하고 있죠. 아들이 칠십 명, 이거 왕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내도 모자라서 첩까지 뒀다고요? 첩의 기능은 자녀 생산이 아니라 성적 욕구 채워주는 거 아니겠어요? 참 놀랍습니다. 기드온이 왕의 보좌에 앉았다고요? 왕의 보좌에 앉지 않았죠. 자기 집에 거했다, 거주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서 사용하는 거주하다, 이것이 왕의 보좌에 앉다라는 말과 동일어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그는 진짜 왕으로 행세했다. 이렇게 풀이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서술후 질문입니다. 여기서 그는 분명히 왕이 아니라고 하면서도 왕의 행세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처음엔 분명히 안 그랬어요. 기드온이 어쩌다 이렇게 변해버렸을까? 처음에 분명히 안 그랬어요. 어쩌다가 이렇게 변해버렸을까? 우리는 앞에서 쭉 서술을 했습니다. 자, 기드온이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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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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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결국 그 결과는 뭐예요? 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던질 수 있는 질문이 어쩌다 이렇게 변해버렸을까? 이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에 가졌던 영성을 그대로 유지하지 못했어요. 기드온 한번 보셔요. 처음에 영성이 얼마나 대단했는가요? 그리고 지도자의 자리를 경험해 보니까 아, 거기서 교만해졌어요. 그리고 많은 왕들을 접하다 보니까 야, 사실상 나도 왕이 되고 싶다. 그래서 왕의 자리에 오르지는 않았어도 그는 실제적으로 왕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정치라는 게 무서운 게 뭘까요? 한번 정치를 맛보면요, 그것을 끊어낼 수가 없다. 마약과 같다고 그랬어요. 이 세상 권세가 그렇습니다. 세상 권세의 맛을 한번 누리다 보니까 이게 몸에 붙어서 그런 현상들이 생겼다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서술 후 질문입니다.
이것을 설교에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처음엔 분명히 안 그랬는데. 그럼 이걸 우리의 설교 속에서 어떻게 끌어들일 거냐? 우리도 기드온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는 처음 영성을 끝까지 잘 유지해야 되겠다. 우리가 기드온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는 처음의 겸손을 끝까지 유지해야 되겠다. 우리가 기드온처럼 되지 않게는 세상 권력이 얼마나 위험한가, 요거 잘 알아야 되겠다. 우리가 기드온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는 철저히 우상, 특히 맘모니즘 잘 배격해야 되겠다. 맘모니즘 나오죠? 우리가 기드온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인기몰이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서술 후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 여러 가지를 쭉 서술을 합니다. 그리고 난데 마지막에 중요한 질문 하나 탁 던지는 거죠. 어, 사울은 그렇게 많은 자격을 갖췄는데 정말 왜 그런 망한 인생을 살았을까? 딱 한 가지 이유, 영적인 자격이 없어서. 기드온 처음에 그렇게 잘했는데 왜 이렇게 좋지 못한 결말을 가졌을까? 딱 하나예요. 왕이 되고 싶어서. 이게 우리 사울만 탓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기드온만 탓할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 다 똑같습니다. 주의 사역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사역자들이 정말로 말씀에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는 들은 말 흉내내고 남의 말 흉내내고 능력이 없는 사역자로 전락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묵상해야 되는 거죠. 자, 이제 서술 후 질문법 우리 한번 연습해 보십시다. 누가복음에 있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쭉 한번 서술해 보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던져야 될 질문을 하나 딱 던져 보십시오. 아주 참 재미가 날 겁니다. 서술 후 질문법에 대해서도 바로 어, 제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깊이 있는 말씀 묵상, 그 깊이 있는 설교의 지름길. 어, 혹시 이 책이 도움이 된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또 소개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부산 기독교 서점에서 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요, 이제 맥찾기라는 방법으로 말씀을 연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능력 있는 목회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